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 일 알버타 주정부는 International Graduate Entrepreneur Immigration Stream이라는 한국어로 알버타 유학생 창업 이민으로 해석될 수 있는 이민 제도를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관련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좀 다른 점은 있지만 일단 비씨주와 유사하게 점수제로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비씨주 사업이민처럼 영어 점수, 경력 등 이민 스펙이나 혹은 사업계획과 규모 등에 따라서 점수를 부여하고 신청할 수 있는 초청을 해서 진행되는 방식입니다. 크게 다른 점이 있다면 이 프로그램은 알버타 주에서 학교를 졸업하고 창업을 하거나 사업체를 인수할 사람들에게 적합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최소 자격 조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사업을 하셨거나 사업체를 managing 하신 경력이 있으셔야 합니다. 육 개월 이상 사업체를 소유하거나 관리하셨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알버타에서 승인된 학교, 대부분 공립 칼리지나 university의 이 년 과정 이상을 졸업하고 이 년 이상 유효한 피지더블유피 work permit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 창업하거나 인수하시는 회사의 지분은 삼십사 퍼센트 이상 소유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격이 되는지는 간단히 Self-Assessment Tool을 통해서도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절차는 그닥 만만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포털을 통해서 이오아이를 제출합니다. 그러면 EOI pool에 올라가게 되고 등록을 통해서 점수들이 부여돼서 기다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알버타 주로부터 연락을 받으시면 비즈니스 어플리케이션을 제출하게 됩니다. 지정된 assessment 업체로부터 자산 등을 평가받고 신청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신청비는 삼천오백 불입니다. 그 이후에 Business Plan Agreement라는 동의서에 사인을 하신 후에 사업체를 인수하거나 창업을 하시게 됩니다. 위에 동의하신 대로 사업을 십이 개월 동안 진행하신 후 final report를 제출하시면 최종적으로 nominee를 받아서 이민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수제 EOI 점수들에 대한 세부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 경력에 대한 부분입니다. 육 개월까지는 오 점을 받으시고 일 년 사업 경력이 있으시면 십 점, 그리고 일 년 이상의 사업 경력이 있으시면 십오 점의 점수를 받게 되십니다. Economic benefit에 대한 점수도 있습니다. 에너지, 농업, tech, 데이터, 통신, 항공, 우주, 금융, 핀테크 산업일 경우 십오 점의 점수를 받습니다. 양도되는 비즈니스일 경우 오 점을 받습니다. 고용에 따라 한 명일 경우 오 점, 두 명일 경우 십 점, 세 명 이상은 십오 점을 받습니다. 또한 캘거리, 에드먼튼 제외 지역일 경우 오 점의 추가 점수를 받습니다. Human capital에 대한 점수입니다. 영어 또는 불어 점수에 따라서 씨엘비 칠일 경우 오 점, 씨엘비 팔일 경우는 십이 점, 씨엘비 구 이상일 경우에는 십오 점 점수를 받게 되십니다. 알버타 education에 관련돼서 bachelor degree거나 이 년제 학위 이상일 경우 오 점, 두 개 이상의 학위를 보유하셨을 경우 칠 점, 석사학위 이상일 경우에는 십이 점의 보너스 점수를 받게 되십니다. 또한 적응력 점수에 관련된 점수들도 있습니다. 나이가 스물한 살에서 마흔아홉 살 사이일 경우에는 오 점을 받으시고 배우자가 일 년 이상 풀타임 알버타에서 근무를 하셨다면, 이 년 이상 알버타 칼리지를 졸업하셨다면 씨엘비 오 이상을 받으셨을 경우에는 십 점을 받게 되십니다. 또한 알버타에 친척이 있을 경우에는 십 점을 받게 되십니다. 적응력 점수의 최대 점수는 이십오 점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불가능한 사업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연방이민법에 반하는 사업, 두 번째로 pay loan, check cash, 중고물품 거래에 관련된 비즈니스, 세 번째로 렌트 사업이나 부동산 개발 거래, 보험, 비즈니스 매매에 관련된 비즈니스일 경우, 네 번째로 프로젝트 시즌제 비즈니스일 경우, 다섯 번째 home base 사업, 에어비앤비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친척 등 family 비즈니스일 경우, 최근 사 년간 알버타 사업 이민에 관련된 비즈니스일 경우, 또한 최근 삼 년간 이 자체 프로그램에 신청된 사업일 경우는 신청이 제한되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포르노를 제작하거나 판매했거나 혹은 성매매에 관련된 비즈니스일 경우, 마지막으로 에이아이엔피의 명예를 훼손할 만한 비즈니스일 경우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유학생 창업 사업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알버타 주정부 이민 웹사이트를 참조해 주시고 또한 댓글로 궁금하신 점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